유튜브 라이브 방송 왜 안 하냐는 메시지와 문의들이 많이 옵니다. 핑계 같지만 저는 항상 우울하고 불안하고 많이 외로운 사람입니다. 정신과 잘 다니면 치료받고 있습니다. 나 많이 노력해요. 아무튼 그래서 유튜브 지금 안 하고 있대. 자, 그래도 승현씨 지금 노력 많이 하고 계시니까 음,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약이 뭔가 굉장히 많죠. 알록달록 맛있어 보이는데 색깔이. 이건 고구마 무스 맛, 이거는 딸기 맛, 이건 콜라 맛, 사이다 맛 그런 느낌인데. 취침 전 먹는 정신과 약들 안정감과 안락한 수면을 도와준대. 의사 선생님께서 많이 좋아진 것 같다고 다음부터 용량을 줄여보자고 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 이렇게 아 이거 소신발언 하나만 하지. 난 솔직히 남자든 여자든 자기 정신과 다니는 약 같은 거 인증하면서 나 이렇게 아파 뭐 이런 거 한 사람 솔직히 말해서 코스프레 같아. 인정? 아니 먹으면 그냥 조용히 먹지 뭘. 뭐 이렇게 나 이렇게 아파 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게. 진짜 아픈 사람들은 내가 알기로는 오히려 좀 숨기고 싶어하고 어 그 사람들이 인식이라든지 이런 게 싫어가지고 오히려 숨기려고 하지. 오히려 약간 그 응? 패션 우울증 약간 이런 사람들이 좀 자랑하듯이 피드에 올리고 약간 이러는 것 같은데. 취침 전 먹는 약들 안정감과 알 근데 이거 정신과 약들 이것도 이거 막 어 깜찍한 이거 눈 이모티콘 이것도 너무 아우 약간 뭔가 동정심을 유발하는 것 같은. 저 정도 용량이면 진짜 간수치 십창라는 용량인데 간이 버티는 게 대단하긴 함. 이상훈. 어 상훈씨가 좀 드셔보셨나 보네.
헬저씨 이천 원 저도 육 개월 넘게 먹었는데 별로 드러내고 싶지 않으며.
음. 음. 그러니까 헬조씨처럼 저렇게 보통 저게 일반적인 찐 아프신 분들이 저렇다니까. 어? 굳이 뭐하러 밝힘. 아무튼 안정감과 안락한 수면을 도와준다 하면서 용량 줄여보자고 했다. 힘내자 하고 나는 더 강해질 거고 더 나은 존재가 될 거야. 그래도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 물론 이게 한 육십, 칠십 번째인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지금 좀 다이어트도 하고 계시는 것 같고 이십사 년 첫 다이어트 때 줄어드는 거 못 참고 구십구까지 뺐다가 결국 백이십까지 다시 찌웠다가 아니 이십사 년 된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laughs> 어? 몸무게가 막 이십 킬로그램씩 왔다 갔다 해. 정신 차리고 또 다이어트 중 받아들여야 한대. 나는 올림피아 같은 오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팔을 가질 수 없대. 십 년을 노력했지만. 아니 근데 이것도 약간 그 운동법의 차이도 있는 거 아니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내 키는 자꾸 유전자의 끝이다. 인정하고 구십 킬로그램 가벼운 몸으로 살자. 아 이것도 좀 너무 기만 아닌가요 형님? 구십 킬로그램가 가벼운 몸이야? 어? 아니 키가 백육십 대인데 구십 킬로그램면은 그 약간 맨날 그 팔 엄청 큰 팔 올리고서 팔이 너무 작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개인적으로. 해석! 나 팔 오십 넘고 구십 킬로그램의 큰 몸 가지고 있다. <laughs> 아니, 호떡씨 뭐 공부하고 오셨나요? 자, 아무튼 유튜브 활동은 음, 이렇게 좀 뭔가 공허한 눈을 올리시면서 유튜브 활동은 아직 마음이 잡히질 않는데 지금 주어진 일 열심히 하고 약 잘 먹고 다이어트 집중하자. 누군가를 책임질 수 있는 남자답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 굿밤 하트. 음. 자, 이렇게 사진을 올리시면서 세종 백이 good morning, 오늘도 잘 버텨봅시다. 근데 왜 하루가 버티는 거야? 아니 그냥 솔직히 말해서 승현씨 이거 막 다이어트 하면서 어? 팔 둘레가 줄어든다 이런 걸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데, 아니 그냥 이거 운동해본 사람들은 다 아는 거 아니, 그냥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제일 많이 줄어드는 게 팔이라고 생각하는데 다이어트 했을 때 뭐 애초에 이 지방들 다 빠지면은 다 어? 원래 크기로 가는 거지 뭐. 안녕하세요, 승현시간이에요. 참고로 매주 똑같은 짤 쓰는 거 아닙니다. 계속 업데이트되는 거예요. 자, 검은 방 사진을 올리면서 편해지고 싶다. 하지만 난 그럴 용기가 없다. 일 운동 열심히 집중하면 좀 다를 줄 알았는데 내 텅 빈 하루는 변함이 없다. 상처투성이까진 아니고 아직. 저 이러한 뭔가 공허한 눈빛을 올리며 학창시절 학교폭력과 왕따를 당하지 않았더라면, 가족들이 나 혼자 모든 걸 해결하게 두지 않았더라면, 내 첫 연애가 상대의 바람으로 끝나지 않았더라면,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이제 본인을 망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청년 변혁, 새 피가 필요해. 이 씨발라나 드라큘라야? 그 피가 어디에서 나와, <laughs> 나온 피여야 되는데. 응? 학창시절 어쨌든 학교폭력을 당했다고 하고 왕따도 당하셨다고 하고. 근데 사실 어 저는 뭐 이런 말들이 인터넷에 이제 왕따분들에게 어 그런 이제 뭐 학폭을 당할 건데 아니요, 왕따, 난 학폭이랑 또 왕따는 또 다르게 보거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인터넷에서는 이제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 어? 라고 하지만 저는 학폭은 이유 없는 학폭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자기 힘을 과시하려고. 근데 다른 애들도 다 놀아주지 않는 왕따라는 것은 <laughs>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흑자님과 다, 응? 여러 공방을 하고 있는 그분들도 그렇고 그런 걸 봤을 때 저는 왠지 이유가 있을 것만 같은, 음. 이게 진짜 생 왕따가 진짜 드물거든. 사실 아무 이유 없이 왕따 당하는 경우도 있더라. 뭐 있기야 있겠지. 뭐 예외는. 근데 적어도 내가 살면서 경험했던, 내가 봤던 걸로는 학폭은 이유 없는 게 있었어. 근데 왕따까지는 이유 없는 거를 딱히 못 보긴 했어. 자, 아무튼 가족들이 먼저 어? 가족들을 약간 원망하고 첫 연애 이제 이분께서 말씀하셨던 그 바람났었다는 그 뭐였더라? 뭐 유부녀였나? 뭐 다른 거였나? 아, 다른 거였다 아마. 바람으로 끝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검은방에 갇혀서 평소에 과거 속에 살지 않았을 텐데. 아, 지금 여기서 이제 괴롭힘 당하신 분들이 응원드리겠습니다. 응? 아니 뭐 나도 괴롭힘 이십 년 당한. 응, 너는 평소에 채팅 치는 거 보니까 그럴만하더래. 서른다섯 살 나는 아직도 후회와 불안으로 가득하대. 누구의 도움 없이 그림도 운동도 노래도 유튜브도 혼자 다 해야 했대. 누군가 다가와도 마음을 열 수가 없대. 순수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더 편하고 좋대. 전부 남 탓이고 핑계 맞대. 난 믿을 수 있는 안전기지가 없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안전기지가 뭐예요 대체 이게? 응? 대체 뭘까? 언제든 찾아가면 음, 여기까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응? 지켜줄 수 있는 뭐 그런 거겠지. 아무튼 이러면서 내가 정말 대단하고 멋진 사람이라면 분명 누군가 나를 사랑해줄 텐데, 나와 미래를 함께 꾸려갈 텐데, 결과는 나는 혼자라는 거다. 오롯이 결과만이 모든 걸 증명한다. 이 헛된 희망마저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다. 오늘도 지옥을 버틴다. 분명 나에게도 사랑이 올 거라고 믿는다. 나에게도 안전기지가 생길 것이다. 이 안전기지가 무엇을 뜻하는지 아시는 분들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여자친구 안 생긴 지 좀 오래되셨죠? 그냥 다 그만하고 싶대. 너무도 외롭대. 하루를 계속 버텨나가니까 점점 지친대. 내 존재 이유를 모르겠대. 왜 사는 걸까? 내 불안은 사라지긴 하는 걸까? 외롭대. 너무도. 음. 아하. 아무튼 이렇게 최근에도 계속 외롭고 버티기 힘들고 어? 그만하고 싶고 뭔가 극단적인 거를 이렇게, 아, 이제는 이런 표정까지 수업하고 게임하고 반복에는 약간 뭔가 의미 없는 걸 어? 삶을 지고 살고 있다라는 듯이. 그러자 여기 이제 한 번은 또 이제 대충 여자친구 만들고 싶고 다음 게시물은 다 포기하고 쉬고 싶다는, 아, 이런 말을 어? 이런 말은 가계적으로 써야지 미친 새끼가. 음, 농담입니다. <laughs> 자, 이번에 이제 하루가 응? 내일이 지옥이라는 듯이 오늘도 지옥을 잘 버텨보자. 아, 매일이 지옥이신가 봅니다. 근데 난 진짜 좀 궁금한 게, 이전에 승현 씨에게 다가왔었던 조금 어? 살짝 좀 통통하시고 살짝 좀 못생기신 유부녀분이 계셨는데, 아 유부녀가 아니라 이혼하신 분이 계셨는데 왜 그런 분들의 구애는 외면하고 그분들이야말로 진짜로 다 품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약간 이쁘장하고 마르고 이러신 분들만이 자신의 응? 아니 그렇게 외롭다면서 누구라도 괜찮은 것 마냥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왜 그런 분들은 쳐다보질 않는지 아 조금 의문이에요. 무거우셔 그분들은? 야, 승현씨가 리프팅을 얼마나 잘하는데 무슨 그 사람한테 인간 무게가 그게요 유의미하지가 않아. 자, 아무튼 자, 미북 북미가 자꾸 도배로 설피 누나가 승현이랑 어울리는데 설피 누나가 승현이랑 어울리겠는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 새끼 오늘 채팅 칠 줄 알고 이거 보여줄까 말까 하고 안 가져왔었는데, 자 여러분들.
이북 북미 몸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져왔습니다. <laughs> 자, 담배 피면서. 아, 어디가 또 삐져가지고, 이 씨발 또 인터넷에 악플 쓰려고. 아, 솔직히 좋긴 해. 응? 아니, 이게 공사 년생이래. 응? 이게 조명빨도 좀 있긴 하겠지만, 어, 나쁘지 않아요. 일단 대형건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북미 몸 이쁘네. 응? 근데 북미는 공사 년생의 몸도 저렇게 좋은데 학벌도 좋고 학교 생활도 잘하는 걸 알고 있는데 어째서 여자친구가 없는 모태솔로일까요? 모든 단서들이 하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무엇인지는 <laughs> 북미야 어디 갔어? 야, 승현이 형님께서 이렇게 좀 울적해 보이는 표정을 하시고 구십칠 킬로그램 사이즈를 포기했다. 많은 약과 체중을 물려받고 수단과 금전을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사무실 소리 지르고 펑펑 울었다. 그러니까 이게 일단 일반적이진 않잖아. 어? 지금도 이게 말도 안 되게 큰 건데 몸이 어? 아무리 체지방 껴있다고 그래도 이 팔 사이즈 이걸 보세요. 이게 어? 일반적인 팔인가? 대단한 팔인데 저러고서 우-, 펑펑 울었대잖아. 소리 지르고 뭐 실제로 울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동정심을 유발하는 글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동정심 유발도 안 되고 아, 이게 이 정도인가 그냥 싶기만 한 고짓이 기만하고 싶어하는 거임? 뭐 약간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아무튼 해외 선수 같은 사이즈를 가질 수 없다. 재능과 유전자의 한계. 치레에 빠져 밤새 게임만 하면 하루를 폐인으로 살아간다. 어차피 아무도 날 눈여겨보거나 좋아하지 않아. 게임 속 내 세상을 만드는 게 지금 내게 가장 큰 위로이고 외로움을 버틴 힘이다. 그래, 외로워서 쓰는 글이다. 아, 저번에 외롭다고 안 하려고, 안 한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그니까 이제 어? 몸 사이즈 작다고 사무실에 소리지르고 펑펑 운 게 여자애들 이제 아우 나 가슴이 너무 커가지고 아우 아 누가 좀 떼갔으면 좋겠어. 응? 아, 뛸 때 아프기만 하고 아무 쓸모 없어. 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음. 자, 승현이 형님께서 이렇게 뭔가 응? 초점 없는 눈을 하시고 답답해서 적습니다. 외롭고 우울한 저의 피드가 불편하시다면 차단을 하세요. 외로워서 구애하고 모성, 동정, 동성, 동정 자극하면 안 되는 건가요? 우울한 순간과 그때의 감정을 글로 적고 표현한 것이 잘못입니까? 오랜 팬으로서 승현님이 걱정돼서 이런 헛소리들 하지 말아요. 무슨 심리분석까지 해가며 오지랖 역겹습니다. 어라? <laughs> 너도 완벽해? 나는 완벽하지 않아요. 난 내 방식대로 사랑을 찾아 평생의 염원을 이룰 겁니다. 그러니까 평생의 염원이라는 게 그 뭐 상처투성이의 여인을 만나서 행복한 사랑을 하는 뭐 그런 거라고 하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좀 의심을 하죠. 승현 씨에게 사랑의 정의란 무엇인가? 난 다정하고 애정 표현이 풍부한 좋은 남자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승현 씨 좋은 남자다. 유튜브 방송이 하기가 싫어져요. 점점 자극적인 것만을 원해요. 예전 같지 않아. 인스타에 글쓰기도 무섭습니다. 구애글도 한참을 돌려 말해야 하고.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뭐 여자친구 구합니다 막 이렇게 자기 어필하고 몸 좋은 거 올리고 이런 건 괜찮은데 이게 뭔가 불쌍하고 이런 걸로 <laughs> 구애하는 게 이게 마, 맞는 건가?
전댕 이천 원상훈이랑 호홍이 결혼하면 어떤 개씨발년이 나올까?
응? 뭐지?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잖아요. 아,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라는 말이 맞긴 한가? 이러니 스스로 숨을 끊는 나라 일 위인 겁니다. 이 심각성을 아직도 모르겠나요? 미련하군요. 난 외로워요. 버팀목이 필요해요. 사랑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런 나여도 괜찮을지. 요약하자면 본인부터 다 잘하세요. 내 방식에 토달지 말아요. 스스로를 사랑하세요. 여행을 떠나요. 어쩌고저쩌고 등등 지겹네요. 다시 한번 너도 완벽해. 잘 자요. 라고 음, 하시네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죠? 좀 동의하시나요? 넌 좀 끊어라 나가 이 씨발아. 말이 고운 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승현 씨께서 어쨌든 음, 굿즈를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제 가면인가요? 음. 자, 오백 장 한정 판매 과연 얼마나 팔릴지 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 승현 씨의 한 팬으로서 구매하실 분들은 빠른 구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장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다시 구할 수 없습니다. 음, 빠르게 구매해주세요. 구매하실 분들은. 자, 이거는 실제 핏이라고 합니다. 승현씨께서 올리신 어, 남자는 백칠십육에 칠십육 킬로그램. 실제 핏이니까 참고하시고. 오백 limited edition. You can do one more, right? 얼만데 저거? 어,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자, 이거 여성분, 아, 남성분이시구나. 자, 이거 여성분 착용하시라고 합니다. 자, 그러더니 또 이런, 아까 전에 그 새끼 있죠? 그 새끼가 보낸 거. 이런 거 좀 그만 보내세요. 응? 박승현 티 구매 시 나비 효과. 어? 일. 티셔츠 구매. 이. 수익 발생. 삼. 대형 퍼블릭 헬스장 오픈. 사. 오프라인으로 사냥터를 옮긴 박... <laughs> 아... <laughs> 자, 이런 거를 계속해서 보내시는데 적당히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무슨 긴급 박승현 대책위원회 총본부 소속 땅튜브 본부장입니까? 아무튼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백 장 한정입니다.